안녕하세요. 자녀들과 함께하는 수요 바이블톡입니다. 이번 주에는 룻기 1장에 나오는 나오미와 룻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에 대해 이야기 나눌 것입니다. 나오미는 먼 타지에서 남편과 두 아들을 잃고 슬픈 마음을 가지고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. 그런데 그녀의 며느리 중 한 사람인 룻은 나오미를 떠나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. 룻은 나오미 곁에 머물며 그녀에게 위로를 주고 하나님께서 그녀를 버리지 않으셨음을 알게 하였습니다. 여러분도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어떻게 위로하셨는지 잠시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그 이야기를 자녀와 함께 나누시고 하나님께서 나오미에게 룻을 보내셔서 위로하신 것처럼 우리 삶에도 하나님께서 위로와 격려를 주시는 분들을 보내주신다는 것을 자녀들에게 알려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 주 암송 구절은 히브리서 13장 5절입니다. 늘 감사하고 축복합니다.